펩 과르디올라 감독이 손흥민의 맨체스터 시티 합류를 선언해 파문을 일으켰습니다. 이러한 행보는 팬들의 관심을 끌었을 뿐만 아니라 한류 스타의 미래에 대한 많은 추측을 불러일으켰습니다. 이 기사에서는 펩 감독이 손흥민의 맨시티 이적을 확신하는 이유와 이번 사건이 두 클럽과 선수 자신에게 미칠 영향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 것입니다. 1992년 7월 8일에 태어난 손흥민은 한국 축구가 배출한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입니다. 손흥민의 축구 능력은 속도와 노련한 기술뿐만 아니라 다양한 득점력과 끊임없는 투지로도 입증됩니다. 손흥민은 2015년 토트넘 홋스퍼에 합류한 이후 빠르게 팀의 대체 불가능한 기둥이 됐습니다. 손흥민은 양발을 잘 쓰는 마무리 능력, 뛰어난 스피드, 뛰어난 개인기, 뛰어난 전술 능력 등 종합적인 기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그는 왼쪽 윙, 오른쪽 윙에서 중앙 공격수까지 공격 라인의 다양한 위치에서 뛸 수 있으며 항상 매 경기에서 변화를 만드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. 손흥민은 좋은 선수일 뿐만 아니라 팀 전체의 정신적 상징이기도 합니다. 손흥민의 영감과 투지는 토트넘이 많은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됐습니다. 그는 어떤 팀이든 소유하고 싶어하는 유형의 선수입니다. 결정적인 순간에 빛을 발하고 청중에게 폭발적인 순간을 선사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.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뛰는 동안 중요한 골을 많이 넣어 팀이 결정적인 경기에서 승리하는 데 도움을 줬습니다. 친근한 성격과 성실한 성격으로 팬들에게 가장 사랑받는 선수 중 한 명이기도 합니다. 2016년 맨체스터 시티 감독을 맡은 이후 펩 과르디올라 감독은 이 팀을 유럽 축구에서 부인할 수 없는 세력으로 만들었습니다. 펩 감독의 지휘 아래 맨시티는 프리미어리그, FA컵, 리그컵 등 국내 다수의 우승을 차지했을 뿐만 아니라 챔피언스리그 최종 라운드에도 꾸준히 등장했습니다. 스페인 전략가는 맹렬한 공격과 볼 컨트롤 스타일의 플레이를 갖춘 팀을 구성하여 맨시티를 유럽에서 가장 무시무시한 팀 중 하나로 만들었습니다. 펩의 야망은 결코 멈추지 않았으며 더 큰 성공을 달성하기 위해 항상 선수단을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. 펩 과르디올라 감독은 재능을 파악하고 자신의 축구 철학에 맞는 선수를 찾는데 항상 예리한 안목을 갖고 있습니다. 펩은 손흥민과 함께 뛰어난 공격 능력을 갖고 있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공격 포지션에 적응할 수 있는 선수를 보고 있습니다. 손흥민의 유연한 플레이 능력과 끊임없는 경쟁 정신은 펩이 높이 평가하는 요소입니다. 손흥민은 맨시티에 더욱 다양한 공격 솔루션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. 그는 중앙 공격수로서 양쪽 윙에서 뛸 수 있으며 이는 펩에게 경기에서 더 많은 전술적 옵션을 제공합니다. 게다가 손흥민의 프리미어리그 경험도 큰 장점입니다.
시간을 많이 들이지 않고도 새로운 환경에 쉽게 적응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. 맨체스터 시티는 돈이 부족한 팀이 아닙니다. 아랍 구단주들의 강력한 지원으로 맨시티는 세계 최고의 스타를 영입하는 데 많은 돈을 쓸 수 있습니다. 손흥민을 영입하려면 큰 이적료가 필요하지만 금전적 잠재력이 탄탄한 만큼 맨시티로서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 수년에 걸쳐 맨시티는 케빈 데 브라이너, 라힘 스털링, 리야드 마레즈 및 가장 최근에는 잭 그릴리시와 같은 블록버스터 거래를 통해 강력한 지출 능력을 입증했습니다. 부유한 구단주들의 재정적 지원 덕분에 펩 과르디올라 감독은 팀의 힘을 키우는 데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선수들을 자유롭게 구입할 수 있었습니다. 펩 과르디올라 감독의 지휘 아래 맨체스터 시티는 많은 선수들에게 꿈의 목적지가 되었습니다. 아름다운 공격 축구 철학과 경쟁적인 플레이 환경은 맨시티를 그 어느 때보다 매력적으로 만드는 요소입니다. 손흥민은 세계 최고의 코치 중 한 명 밑에서 뛰고 메이저 타이틀을 놓고 경쟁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될 것이라는 전망에 확실히 매력을 느낄 것입니다. 펩 과르디올라 감독은 선수들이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전문적인 작업 환경을 만들었습니다. 맨시티와 같은 큰 팀에서 뛰는 것은 모든 선수가 원하는 메이저 타이틀을 획득할 수 있는 더 많은 기회를 갖는 것을 의미합니다. 펩 과르디올라와 손흥민은 현장에서 맞붙은 적이 있으며 펩은 늘 손흥민의 재능을 칭찬합니다. 이러한 상호 존중의 관계는 미래의 새로운 파트너십을 구축하는 기반이 될 수 있습니다. 펩 같은 코치의 신뢰와 감사는 손흥민이 맨시티 이적을 고려하는 큰 동기가 될 것이 분명합니다. 펩 과르디올라 감독은 기자회견과 인터뷰에서 손흥민의 득점력, 속도, 경기 정신을 거듭 칭찬해왔습니다. 손흥민은 펩과 그의 축구 철학에 대한 존경심을 숨기지 않았습니다. 이 관계는 손흥민이 맨시티로 이적하도록 설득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. 손흥민의 패배는 토트넘에게 큰 손실이 될 것입니다. 손흥민은 좋은 선수일 뿐만 아니라 팀의 상징이기도 합니다. 그의 이탈은 공격에 큰 공백을 남기고 팀 사기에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. 그러나 이적 수익으로 토트넘은 새로운 인재에 재투자하여 선수단을 재건할 수 있습니다. 토트넘은 손흥민의 자리를 대체할 방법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. 손흥민은 팀 내 최고이자 가장 다재다능한 선수 중 한 명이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. 앙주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의 공백을 메울 젊은 인재를 찾아 육성하거나 새로운 스타를 영입하는 등 큰 도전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. 맨체스터 시티의 손흥민의 합류는 공격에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킬 것입니다.
손흥민의 다양한 공격 능력은 맨시티의 플레이 스타일을 완벽하게 보완해 이 팀이 공격에서 더욱 위협적이 되도록 도울 것입니다. 더욱이 손흥민의 존재는 내부 경쟁도 증가시켜 다른 선수들이 자신의 위치를 유지하기 위해 더 열심히 일하도록 강요할 것입니다. 손흥민은 케빈 데 브라이너, 얼링 홀란드, 필 포덴, 잭 그릴리쉬 등 다른 맨시티 스타들과 완벽한 조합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손흥민의 유연성과 스마트한 플레이 능력은 펩 과르디올라가 더 많은 공격 옵션과 더 유연한 전술을 갖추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맨체스터 시티로 이적하면 손흥민의 커리어에 새로운 장이 열릴 것입니다. 그는 맨시티와 함께 더욱 경쟁적인 환경에서 플레이하고 주요 타이틀을 획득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될 것입니다. 펩 과르디올라 감독의 지도 아래 손흥민은 자신의 능력을 더욱 발전시켜 세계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이 될 수 있습니다. 맨시티에 합류하는 것은 손흥민의 국제무대에서의 영향력을 높이는 데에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. 그는 유럽에서 가장 권위 있는 대회인 챔피언스리그에 정기적으로 출전해 세계 최고의 팀들과 맞붙을 기회를 얻게 됩니다. 이는 그가 기술을 발전시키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세계 축구에서 그의 입지를 강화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. 새로운 팀으로 이동하면 항상 어려움이 따릅니다. 손흥민은 선발 자리를 잡기 위해 다른 많은 스타들과 경쟁해야 할 것입니다. 게다가 펩 과르디올라 감독의 플레이 스타일과 축구 철학에 적응해야 하기 때문에 극도의 노력과 집중력이 필요합니다. 그러나 그의 경험과 재능으로 손흥민은 이러한 어려움을 완벽하게 극복할 수 있습니다. 그는 분데스리가부터 프리미어 리그까지 다양한 환경에서 뛰었으며 항상 적응력과 빛나는 능력을 입증해 왔습니다. 맨체스터 시티에 합류하면 손흥민은 자신의 경력을 발전시킬 수 있는 많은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. 그는 세계 최고의 선수들과 함께 플레이하고 최고의 코치 중 한 명에게 지도를 받을 기회를 갖게 될 것입니다. 이는 그의 축구 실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많은 귀중한 경험을 배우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. 맨시티 같은 큰 팀에서 뛰는 것도 손흥민의 개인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그는 많은 광고 및 마케팅 프로젝트에 참여할 기회를 갖게 되며 이를 통해 전 세계적으로 수익과 영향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시청하고 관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계속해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